피디님, 또 일하기 편한 복장으로 오늘 완벽하게 준비했습니다. 10점짜리 막내지 않겠습니까? 제가 오늘 10점 못 받는다 그러면 급여 반납하겠습니다. 아, 근데 그래도 일하는 사람한테 그렇게 뻔뻔하게 말씀하시면 좀 서운한데요? 그나저나 제가 이럴 것은 여긴가요? 오늘 제가 바로 일할 곳. 오늘 저 무슨 일이에요? 이게 뭐죠? 뭐예요 이게? 뭐가 됐든 제가 뭐 드릴 게 뻔하니까 뭐 들어가서 뭐 선배님한테 얘기해보죠 뭐. 하시죠? 근데 여기 맞아요? 여긴가?
그쪽이 아닌데? 이쪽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반갑습니다.
네.
<laughs> 네, 시니어 점자 도우미입니다.
혹시 어떻게 누구세요? 아, 그러면 이 시니어 점자 도우미는 무슨 일을 하는 거예요?
이걸 제작해서 스티커 작업해가지고 동화책이면 동화책, 식당에 메뉴면 메뉴 부착해가지고 시각장애인들이 읽을 수 있게
네. 아, 근데 저는 이거 너무 어려워서 못할 것 같아요.
배울 수 있어요.
아니, 이거
아니, 배울 수 있어요. 아니, 하시면 돼요. <laughs> 네.
<laughs> 그냥 뭐부터 하나요, 오늘은?
자, 집중.
네, 집중.
네, 여기에 글자를 만드는 거예요. 핀으로 꼽아서 글자가 형성이 되는 거예요. 자,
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처음부터 배우는 거잖아요. 기역, 자음, 모음부터.
기역 맨 위에 하나. 그러면 또 니은이 있지 않겠습니까?
두 개.
니은, 예. 이게 뭔 글자예요? 무조건, 예, 기역.
기역.
니은 한번 해보세요.
<laughs> 잠깐만.
모래할 때 기역, 니은, 나무 해보세요. 나무.
자, 이제는 이제 모음을 알아봅시다.
네네.
아, 아니, 그게 아니라 여기 부록에다 넣어야지.
아. 네.
왜 내 입에다 넣으려고.
<laughs> 아.
약자가 있어요. 쓰시는데 또 약자도 있으니까 한 칸에 다 이렇게 들어가는 이런 약자도 있어요.
네. 아, 오! 그럼 약자가 있으면은 또 강자도 있어요?
네?
네?
만들어내려고 하지 마요. 예.
네. <laughs> 저는 김민입니다.
성함이 점자를 만들어 봐죠, 뭐.
아주 좋습니다.
예.
제가 또 이름이 두 글자잖아요. 금방 합니다, 또.
네네.
짠! 어떻습니까?
이게 뭐야?
그러면 이제 뭘 하게 되는 건가요?
이제 점자를 만들어야죠.
점자를 만든다.
예.
웬 동화책이에요?
내용을 이대로 점자를 만들어서 부착을 하면은,
아, 이 책을 점자책으로 만드는 거예요?
그렇죠. 그래야
아.
검수가 중요해요, 검수가.
그러면 제가 선배님 잘했는지 검사 한번 해볼게요. 아, 기, 형. 아, 완벽합니다.
그래요?
완벽합니다.
그것도 의심스러운. 나도 한번 해봐야 돼. <laughs> 핀을 다 꼽았으면은 스티커 작업을 해야 되는데, 이것도 앞뒤가 있어요.
네.
이게 바닥으로 가야 돼. 요걸 씌우는 거예요, 이제. 딱 슬그머니 싹 밀어주면은 이제.
이렇게 하면 완성. 저도 한번 해봐도 돼요?
네, 직접 한번 해보실래요, 이제? 어우, 처음 치고는 잘하시네.
아이, 다 맞는 것 같습니다.
어디 한번 제가 한번 볼게요.
네.
아유, 틀렸네.
어디요? 아, 무조건 맞는데?
네, 맞아요, 맞아요. 맞았어요. <laughs>
선배님, 커피 드시죠?
어유, 고마워요.
네. 이 시간대는 쉬시는 건가요?
좀 쉬면서 해야지.
이 일을 시작하기 전과 후에 좀 달라지신 점이 있어요?
내가 이렇게 나이가 먹었고 시각장애인들의 이걸 만들어서 도움을 주니까 이 심적인 마음,
네. 네. 그리고 이 일을 또 어느 분한테 좀 추천하고 싶으신지.
모든 분들이 관심을 갖고 참여를 하고 이랬으면은 참 좋겠어요.
네.
예.
근데 너무 활성화되면 또 일자리 있는 거 아니에요?
좋게 받아들여야죠.
아, 그래요?
<laughs>
와, 진짜 이 말씀하시는 게 많은 사람들이 내가 겪었던 건 진짜 다 겪었으면 좋겠다라는 와, 그 마음이 막 느껴져요.
남은 일 좀 끝내고 그러셔야지, 이제.
네. 또 갑자기요?
끝내러 갑시다. 일 마무리 지어야죠. 끝내러 갑시다.
갑자기 <laughs> 얘기하다가 그냥 사라지셨네 또? 아니, 선배님 자꾸 놔두고 혼자만 자꾸 어디 가시네. 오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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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셨다. 이제 어떤 작업을 하나요?
우리 아까 글자 만들었죠? 이 글자를 책에다 부착을 해야 읽을 수 있지 않겠어요?
네.
그러니까 자, 이제 만들어 볼까요, 이제 한번?
네, 한번 같이 만들어 보시죠.
아니, 직접 하셔야지.
저 혼자요? 이거를요?
한번 해보세요.
어디 가세요? 그냥 이러고 가시는 거예요? 말씀도 없으시는데? 마지막. 아, 다 했습니다. 한 권. 뚝딱. 삼형제. 말아먹었어. 빨리 오세요. 다 했어요. 혼자 두고 가셨잖아요. 다 했어요. 자꾸 자꾸 또 오셨다. 선생님, 다 했습니다. 끝까지 싹 다 해놨습니다.
그러면 어떻게 해야죠, 그 다음에?
열심히 했으니까 이거 돈 받고 팔아야죠.
팔긴요. 파는 게 아니에요, 이거는. 시각장애인한테 배부해야죠.
아, 무료로?
보내드려야죠, 그러면.
여기다 해서 보내드리는 거예요?
그렇죠. 예.
자, 그럼 보내려면 주소를 쓰셔야지. 주소를 쓰세요.
선생님, 제가 좀 악필이어서 그런데 선생님 써주세요.
한번 해보세요.
너무 침침해요. 오늘 무엇보다 좀 보람찼던 것 같습니다. 제 손으로 직접 시각장애인분들을 위한 점자책을 만들었다. 와, 너무 좋았었습니다. 그리고 또 어르신이 본인이 이렇게 일을 하시면서 나이가 지나고 은퇴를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새로운 일자리를 통해서 내 삶에 더 보람을 느끼신다고 말씀하신 내용이 저는 너무 좋았었습니다.
오늘도 업무 평가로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.
아, 좋습니다. 업무평가 오늘 하루의 일과 속. 선생님! 선생님! 선생님, 오늘 제가 왔는데 좀 어떠셨습니까?
아주 잘하셨어요. 책 한 권을 만들었지 않습니까? 예.
그쵸?
핀 꼽는 것도 아주 집중력 있게 잘 하시고.
저 잘 꼽지 또 이렇게.
예.
선생님, 그러면 오늘 저의 점수는 몇 점입니까?
제가 볼 때는 4.3.
아니, 앞에 다 칭찬해 주셨는데 왜 4.3, 0.7점 어디 갔어요? 야, 오늘의 또 급여인가요? 근데 어차피 가져가실 거잖아요? 어떻게 또 타러 가나요? 그래도 좋은데 나른다고 하니까 저는 뭐 좋습니다. 자세한 건 더보기란에, 상세 더보기란에 있다고 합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하루 끝!